Давала мені надію, надію на мир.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난 집이 아닌 곳에 있어.
Надія та спокій у людях. Разом ми сила.
희망과 평화는 사람들 속에 있어.
하나, 둘, 셋.
저는 자유와 행복을 추구하는 충렬고 3학년 2반 박재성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충렬고등학교 재학 중인 3학년 2반 박태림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충렬고 재학 중인 3학년 정재민입니다. 교육에 관심이 많고 모든 학생들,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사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저는 충렬고에 다니고 있는 3학년 2반 이윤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처음에는 선생님께서 오셔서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싶은데 해줬으면 좋겠다 권유를 하시길래 솔직히 말하면 정확하게 뭔지 모르고 일단 선생님께 부탁하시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시작을 했던 건데 이제 선생님께서 질문지 나눠주시고 뭔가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서 이제 뭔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힘들어하는 소년들에게 내 메시지를 전달하는 느낌도 들고 뭔가 그 친구들의 마음과 힘듦에 공감하고 뭔가 그리고 내 힘듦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서 되게 뜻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행하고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되게 괜찮다, 재밌다라는 생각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질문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랜 고민을 요하는 질문? 전 그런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질문이. 그리고 무엇보다 말이 고팠던 것 같아요. 예. 배가 고픈 것처럼 이게 사람들이 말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선생님께서 저한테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하면 된다. 그 말을 딱 들으니까 아, 이거 무조건 해야겠구나.
처음 녹음할 때는 이렇게까지 이런 작품인 줄 몰랐고 그냥 이제 뭐 어떤 영상에서 목소리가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전시장 처음 들어갈 때부터 뭔가 되게 새로웠거든요. 그런 전시를 본 기억이 많이 없어서 바닥에 이렇게 뭔가 빛도 나오고 이렇게 그림도 나오고 목소리가 같이 나오니까 제 목소리가 좀 더 좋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 시각적인 게 더해지니까 좀 되게 멋있었던 전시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말도 그때 답도 되게 잘 못하고 이랬다고 생각했는데 완성된 제작된 영상을 보니까 생각보다 좀 감동적이고 저도 원래 이런 거 잘 못 보는 스타일인데 그냥 되게 거부감 없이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 친구들의 상황에 100% 공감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그래도 지금 그들에 비해서 편하게 살고 있는 거고, 비록 휴전 상태이긴 하지만 집도 잃고 주변 사람들도 이렇게 죽어나가는 걸 보면 되게 무너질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인터뷰한 친구들만 봤지만 모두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사실 인터뷰한 친구들처럼 힘들지만 좀 씩씩하게 이 상황을 좀 이겨내고, 그러면 나중에 또 더 큰 행복이 찾아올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래서 그냥 희망을 가지고 되게 힘내서 용기 내서 주변 사람들 사랑하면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신을 또 사랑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자신을 제일 아껴주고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사람의 힘듦이라 하면 다 각자 나름 사정이 있고 힘듦이 각자 개인적인 거라고 하지만 당연히 봤을 때 제가 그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겪고 그 참상을 직접 겪은 아이들과 제 동생들과 제 또래 친구들에게 감히 제가 어떤 이래라 저래라 뭔가 이런 말을 하는 게 되게 조심스럽기도 하고 그래도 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제 나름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뭔가 너무 힘들었겠다라는 이런 공감의 말이나, 제가 감히 그분들의 힘듦을 다 알지 못하겠지만, 그리고 또 막 그 속에서 인터뷰를 들어보면 그 친구들이 그래도 그 속에서 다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의미를 받아서 막 저는 그런 힘듦을 겪지 않고도 뭔가 제 조그만 힘듦에도 무너지려 하고 막 그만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힘든 전쟁의 참상의 와중에서도 앞으로 달려가려고 하고 희망을 계속 품고 산다는 것에 오히려 제가 너무 큰 메시지를 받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도 꼭 전해드리고 싶고, 지금 가지고 있는 희망 쭉 가지고 나가서 언젠가는 자신의 꿈 다 이룰 수 있을 거니까 그날 기다리면서 꼭 지금처럼 희망 가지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생들은 미래를 내다볼 수밖에 없는 사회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하지만 그만큼 현재도 사랑해주자. 미래가 두렵다. 근데 미래가 두려운 건 내가 미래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고, 그러면 예측할 수 없는 미래보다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현재를 좀 더 사랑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사실 현실이 가만히 보면 이상이랑 사실 괴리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상이 현실과 부딪힐 때 이상을 버리고 현실에 타협하기보다는 이상을 자신만의 방법대로 현실에 적용하고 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
일단 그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이라는 그 키워드 자체를 제가 고등학교 내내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뭔가 공부에 있어서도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뭐 대학 진학에 있어서도 내 미래를 잘 모르겠는데 그것보다 더 먼 미래를 생각하게 되니까 더 내가 과연 어떻게 될까, 내가 무슨 직업을 할지도 모르겠고 내가 어떤 어른이 될지도 모르겠으며 그런 거에 대해서 불확실함이 생기니 되게 불안해지고 뭔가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이런 무력감을 많이 저는 느꼈어서 제가 그 무력감이나 불확실함을 좀 이겨낼 수 있었던 방법에는 저는 그냥 현실에 충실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지금 당장 현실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 과거는 이미 내가 돌이킬 수 없는 거니까. 근데 현재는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내가 조정할 수 있는 현재에 대해서 집중해서 내가 현재의 나를 제일 좋은 사람으로 만들자라는 생각에 저는 그렇게 달려왔어서 뭔가 미래의 불확실함이 있더라도 그거는 당연한 거니까 절대 거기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미래를 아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 그냥 미래에 대해서 너무 깊게 생각하기보다는 미래의 불확실함 때문에 현재의 나를 망치기보다는 현재의 나에 집중해서 미래의 나도 좋게 만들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왔으면 좋겠고 현재의 내 삶에 감사하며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보다는 현재의 나의 행복에 좀 더 집중하게 되어서 보다 좋은 삶, 행복한 삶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저는 성인이 돼도 나라는 존재가 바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고자 하는데 그냥 해가 바뀌는 거일 뿐이다. 그냥 앞자리 수가 2로 바뀌는 것 뿐이다 라고 생각은 하지만 솔직히 또 그거에 따른 또 설렘과 두려움도 있는데 평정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 네.
생각보다는 편하지 않은 것 같아요.
또 그래서 그냥 그 중에서도 저는 그 와중에도 저는 그냥 학교에서 친구들 만나고 밤에 친구들 만나고 이렇게 놀면서 그냥 좀 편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싶어요.
성인이 되고 나서는 진짜 하고 싶었던 거는 제 이야기로 단편 영화를 하나 만들어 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제가 연출 겸 배우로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뭐 여러 가지 책도 읽어보고 싶고 이제 면허도 따보고 싶고, 왜냐면 이제 주위 분들이 다 면허를 이때 안 따면 <laughs> 평생 못 딸 거라고 계속 하셔가지고 면허도 꼭 따보고 싶고, 책을 읽거나 아니면 또 친구들이랑 좀 많은 시간도 보내고 제 주위 사람들과 좋은 많은 시간을 보내며 추억을 쌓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